안녕하세요, 광철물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 앞으로 영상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좀 바빴어요. 겨울이라 가지고요. 오늘은요, 이게 다른 게 아니고, 이게 집에 가스보일러 사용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이제 도시가스 점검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, 요즘에 특히 강릉 그 가스 사고 이후로 요즘 특히 이런 게 많아요. 이게 실리콘 기존에 칠해져 있는데 샌다. 새니까 뭐 업체를 부르셔가지고 다시 발라라. 실리콘을 두껍게 발라라. 물론 업체를 부르시는 게 좋긴 하지만 뭐 직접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오늘 제가 그걸 가르쳐 드릴게요. 뭐 보면은 요런데 요런 데서 셀 수가 있죠. 이것도 공동백인데요. 여기는 여기 여긴 틈이 많네요. 이런 데서 셀 수가 있어요. 내열 실리콘은 아 참고로 여기에는 아무 실리콘이나 바르시면 안 되고 내열 실리콘을 발라야 돼요. 내열 실리콘을 이렇게 구하시는 게 쉽지는 않으시고, 가장 어, 쉬운 방법은 동네마다 보일러 그 대리점은 다 있잖아요. 보일러 뭐 메이커 상관없이 뭐 경동, 대성, 린나이, 뭐 귀뚜라미 상관없이 연락하셔가지고 어, 찾아가시던지 전화하셔가지고, 예, 거기는 보일러 하는 데는 내열 실리콘이 다 있으니까 거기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비용은 어, 사천 원, 어, 비싸면 오천 원, 뭐 사천 원이면 충분히 구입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제가 내열 실리콘 바르는 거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것도 하시는 분들마다 다 다르긴 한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비닐 장갑을 끼고 해요. 이 왜 그러면은 실리콘을 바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발라야, 발라야 되는데, 어, 주의하실 거는 장갑을 꼭 껴야 돼요. 이, 이렇게, 이게 연결되는 부분이 날카로워서 이렇게 손을 빌 수가 있으니까 장갑을 꼭 끼고 하시고, 일단 간단해요. 이런데 먼저 실리콘을 이렇게 그냥 듬뿍 발라주세요. 듬뿍 발라주시고, 여기도 듬뿍 발라주시고, 또 여기 밑에도 듬뿍 발라주시고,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. 듬뿍 발라주시고 이렇게 하시고, 그 다음은 이제 손으로 문지르면 되겠죠. 자, 뒤, 뒤쪽 부분까지 이렇게 꼼꼼히 꼼꼼히 이런 식으로, 여기도 이런 식으로 꼼꼼히, 뒤쪽에 안 보이는 부분도 꼼꼼히.
이거는 이쁘게 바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이게 두껍게 최대한 안 새게 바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런 식으로 바르시면 되고요. 이제 주의하실 거는, 자, 이렇게 발라졌죠. 주의하실 거는 이렇게 바르시고 나서 굳는데 시간이 두 시간 정도 걸려요. 그러니까 보일러를 꺼놨다가 두 시간 후에 그 다음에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고, 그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유익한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